링피트 삼 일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들어가기 전에 님께서 제가 삼십 분 이상 하면은 목동 케이티엑스표를 건다고 올라오실 겁니다. 목동 케이티엑스표 걸고 다 이루었다 한번 노래 부르실? 여러분, 오늘 링피트 삼 일차 갑니다. 대신 열두 시 삼십 분까지 하면 목동 앞에서 나미춘 세 번 외침. 여러분, 방종 시간까지 자기가 정하는 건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 링피트 삼 일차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래, 링피트 삼 일차부터 하면 되지? 아유, 이게 대체 잘못했대? 잘못했대. 링피트 가자. 사실 오늘 링피트를 할 생각이 없었는데. 하하하하. 지금부터 해주면 안 돼? 지금부터 해봐요 라고? 삼십 분 하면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안녕! 니브리씨 잘 있었어? 계속 열심히 쉬네요. 좋아요. 그럼 오늘도 같은 운동 부하로 계속 할까요? 처음에는 기진맥진하던 피트니스가 조금씩 편해지는 날이 올 거예요. 한 시까지 하라고? 그게 어떻게 돼? 쉬지 않고 하면 그렇게 돼요? 그니까 못한다고? 나 말 안 하고 한다. 여러분, 제가 운동시간 삼십 분 채워서요. 목동에서 브이로그 찍어드릴게요. <laughs> 아, 힘들어! 조용히 해! 아니, 이거 이상해! 한 시까지 안 돼. 삼십 분 하는 걸로 해줘야 돼, 코베님. 야, 조용히 해! 너 빨리 싸워! 야! 시간 없어! 이 상체 괴물! 운동 시간이 안 가. <laughs> 시간이 없다고. 아, 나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아, 나 이거 하면은 삼각형 되는데. 저 드래곤은 사실 충기였던 것이다. 저렇게 상체 괴물일 수도 있어. 음, 벌 받는 것 같네. 받아라! 저기, 엎어. 에이! 진짜 때리는 것 같은 느낌이네. <laughs> 왜 다시야? 졌다고? 아! 넌 백충기 내 녀석! 내가 지다니! 아! 조용히 해, 이놈아. 못 이겨도 돼. 운동 시간만 맞추면 되는 거잖아요. 아, 미치겠네. <laughs> 예! 아! 시간 없어. 빨리! 아니야! 빨리 가, 빨리 가. 알았어, 빨리 가. 빨리, 빨리. 알았어. 야, 알았다고.
토리! 예! Go, go! 이건 솔직히 이거는 좀 빼줘야 된다. 삼 분 정도는 오버할 수밖에 없어. 오 분 더 준다고요? 게임 진행이 느리다는 것이 단점이다. 어, 어, 어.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너네 너무 느려. 엠비씨에 제가 나온다고요? 그렇군요. 제가 나오는군요. 처음으로 엠비씨 진출하는데. 아, 아! 으. 아, 이렇게 자세를 유지하면 시간이 가는구나. <laughs> 꼼수 안 써요. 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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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 소리 질러. 빅, 빅, 빅. 소리. 꼼수 안 써요. 아니야, 아직 몇 초 남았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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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엄마. 엄마 보고 싶어요, 엄마. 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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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시. 나와. 이거 빌려주네. 나와. 이거 주면서 잘 가라 나미춘. 똑바로 서. 잘 가라 나미춘 할 때 히히 히히 하고 다 안 듯이 웃고 있었던 사람들도 다 나와. 누나 너무 꼰대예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오늘 집합당하기 싫죠? 가서 걔 잡아오면 다 집에 보내준다. 근데 그 삼십 분 운동하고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지금 애들 줄빠따 때리고 어 그래서 오만 유튜버가 되겠습니까? 제가 졌기 때문에 축하합니다. 오늘 이겼네요.
그래, 화신이 되었다.
그래, 이거면
그거면 된 것이다. 나는, 오, 나는, 나는 나 이루었다.